운동 부족에 시달리는 현대인들과는 다르게 선사시대 조상님들은 꽤나 잘 달렸습니다. 그래서 도망가는 칠면조쯤은 따라가서 맨주먹으로도 잡을 수 있었죠. 그렇지만 모든 선사시대 사람들이 오늘 소개할 게임의 주인공처럼 강하진 않습니다. 돌과 나무를 후려쳐도 멀쩡한 주먹, 소닉 붐을 일으키는 압도적인 펀치 속도, 한마 유지로를 떠오르게 하는 점프 자세. 이 게임은 누구나 원시시대 표준 미인형 캐릭터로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꽤나 디테일한 가슴과 체형 커스터마이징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개발자가 산다라박 팬인지 산다라박 헤어도 기본으로 제공을 합니다. 투애니원과 함께 청소년기를 보낸 저는 괜히 반가운 마음에 캐릭터 이름을 산다라박으로 지었습니다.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팬입니다. 이 게임의 목표는 살아남기가 아닙니다. 조용히 잘 살고 있는 상대 부족을 절멸시키고 상대 부족의 마음에 드는 전사가 있으면 내 걸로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그냥 반쯤 죽여놓은 상태로 해변 산책하다 주운 신비한 힘을 가진 마스크로 마음을 지배하면 됩니다. 부족민들한테 잡힌 포로는 어떻게 하나요? 제네바 협약이 없기 때문에 포로의 대우 같은 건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 마스크는 캐릭터 선택할 때 고를 수 있는데 각각의 마스크마다 특별한 옵션이 달려 있습니다. 저는 최고의 수비는 공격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생존을 위해서 인간형 생물을 처치할 때 얻는 경험치가 증가하는 스킬이 달린 정복 마스크를 골랐습니다. 아무리 산다라박이 전성기 시절 조지 포먼급 주먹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생존 게임의 섭리에 따라 맨손으로 돌과 나무를 캘 수는 없었습니다. 지식과 기술 탭을 열어서 뗀석기로 테크 트리를 타고 돌도끼랑 곡괭이를 쥐어줍시다. 여기서 생존 난이도를 쉬움으로 하면 캐릭터가 배고픔과 목마름을 거의 느끼지 못하고 채집되는 자원도 곱절로 들어오기 때문에 원시 아마존의 천연자원을 독식하는 포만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인벤토리에 쌓인 자원들로 좋은 터에다가 집을 짓고 생존에 필요한 여러가지 시설을 만들고 기술을 발전시키는 게 생존 게임의 기본이지만 산다라는 인간을 죽일 때 얻는 경험치를 증가시켜주는 정복 마스크를 끼고 있기 때문에 겸사겸사 약탈형 바이킹처럼 생존하기로 했어요. 은행 강도들이 총으로 무장을 하듯 약탈에는 기본적인 도구가 필요합니다. 바로 활과 돌망치입니다. 나무 활은 바로 만들 수 있지만 돌망치를 만들기 위해서는 기반 시설이 필요해요. 그래서 터 좋은 곳에다가 돌망치 생산기지를 건설했습니다. 뒤로는 절벽이 있어 앞에서 오는 적만 방어하면 되는 완벽한 곳인 줄 알았습니다. 떨어져서 죽기 전까지는요.
I believe I can fly.
아무튼 낙사의 위험이 있는 절벽에서 수원지 근처로 기지를 옮기고 장작불 한 단계 위에 뿌린 모닥불을 설치했습니다. 모닥불의 불은 집이 썩는 걸 막아주고 유랑민과 귀여운 동물들을 유인해줍니다. 불빛을 보고 온 유랑민은 잡아서 일을 대신해줄 노예로 만들고 동물은 고기와 가죽으로 바꿔버리면 됩니다. 근데 데모 버전답게 이 친구도 시킨 일을 안하고 삼바춤 추면서 데모를 합니다. 몇 번 눈치 주면은 뭐 하긴 하는데 아무튼 한 번에 매끄럽게 되진 않았습니다. 먼저 이름 있는 네임드 부족을 약탈하기 전에 유적지 근처에 살고 있는 야만인들로 준비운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유적지 가는 길에 만난 맥은 도망다니면서 활 시위를 당길 수 없다는 사실과 머리를 맞추면 더 많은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사실을 알려줬어요. 그리고 돌망치로 때리면 뭐가 됐든 반드시 죽는다는 사실도 알려줬고요. 사람을 죽여버리면 마스크로는 지배를 못하기 때문에 피해가 낮은 돌망치를 쌍칼로 바꿨습니다. 유적지를 터는 과정에서 마스크의 힘으로 지배한 여전사 씨엘은 어우, 정신력이 상당히 강했습니다. 몸이 지배당했음에도 제 명령은 듣지 않았거든요. 기지로 데리고 가야 되는데 꿈쩍도 안하고 그 자리에 서 있는 바람에 적한테 습격을 당했습니다. 습격당한 김에 습격조에서 두 명을 더 지배해서 사 인조 걸그룹을 만들려고 계획을 딱 짰는데 먼저 팀에 영입된 씨엘의 텃세가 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맘에 안 들면 아무리 저라고 해도 마음대로 멤버를 넣을 수 없게 훼방을 놨습니다. 어떻게든 기지로 데려가 보려고 했는데 좋게 주먹으로 타일러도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씨엘 때문에 금단의 술법을 쓰기로 했어요. 결국엔 영혼과 육신을 분리시켜서 씨엘을 기지로 데리고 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실패했어요. 알고 보니까 이 뭐 출전을 누르면 따라오는 뭐 그런 거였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부하들을 출전시킬 수는 없었습니다. 그룹원 중에 딱 한 명만 선택해서 유닛처럼 활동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제일 센 씨엘을 데리고 부싯돌 부족을 박살내러 갔습니다. 근데 가는 길에 만난 야만족한테도 못 이기고 그냥 쓰러진 씨엘을 데리고 가자니까 괜히 전장에서 걸림돌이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풀어줬습니다.
Jim, I'm sorry, you're fired. Get out of here.
아무튼 부싯돌 부족민들과 갑자기 난데없이 쳐들어온 옆 부족민들까지 학살하고 난 다음에 잡힌 포로까지 다 죽이고 나면 이제 부싯돌 부족의 남은 생존자는 촌장하고 부족 우두머리 딱 두 명입니다. 부싯돌 촌장은 나비족 마냥 민첩한 궁술과 압도적인 파괴력을 가지고 있어서 상대하기가 까다로운 상대입니다.
정의를 위해!
하지만 화살로 피를 빼고 같은 부족민을 지배해서 다골빵을 놓는 비열한 전략을 쓰는 저를 이길 순 없었어요.
몇 놈이 와. 굴복하지 않겠다. 어! 아!
근데 촌장보다 더 문제는 안쪽 깊숙이 들어가면 만날 수 있는 부족 우두머리였어요. 부족 우두머리는 머리에 뼈도끼가 꼽혀도 덤벼드는 굉장히 호전적인 여전사였습니다. 실로 압도적인 파괴력과 화려한 창수를 가졌지만 날씬한 옆구리로 hitbox 포르노를 구사하는 산다라를 이기기엔 역부족이었어요. 그래도 뭐 나름 고생했습니다. 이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이제 슬슬 궁금할 겁니다. 아이 뭐 도대체 뭘로 체력을 회복하나. 선사시대 사람들은 푸른 곰팡이에서 페니실린이 나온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이 게임에서 항생제나 치료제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대신 개발자들이 게임적 허용으로 붕대로 체력을 회복할 수 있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몸에 화살이 박히거나 다구를 맞아가지고 피가 없을 때는 엄폐물에 딱 숨어가지고 붕대를 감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 게임 진짜로 그냥 스팀 구경하다가 무료길래 잠깐 해볼까 하고 했다가 여섯 시간이나 지나버렸습니다. 정식 출시는 올해 이 분기 예정이고 지금 스팀에서 누구나 무료로 즐길 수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싱글 플레이를 했지만 멀티플레이를 지원하고 피브이피도 즐길 수 있다고 하니까 잘 다듬어져서 출시된다면 팰월드급의 뜨거운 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재밌는 게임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